당신은 그가 정말로 당신을 잊었는지 아니면 그의 침묵 뒤에 더 깊은 아픔이 숨겨져 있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남성의 말하지 않는 감정 세계를 탐구하며 그들이 느끼지만 절대 말로 표현하지 않는 미묘한 신호들을 해독합니다. 마음의 언어를 알아갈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여 우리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많은 여성들이 남성의 침묵을 무관심으로, 그의 거리를 잊음으로 또는 그의 차분한 외면을 넘어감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남성들은 종종 혼란스럽거나 모순적으로 보이는 방식으로 아픔을 숨기지만 그들의 모든 제스처, 모든 부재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남성이 당신을 잃은 아픔을 아직도 느끼고 있지만 절대 인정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7가지 침묵의 신호를 알아볼 것입니다. 함께 시작해 봅시다. 이 신호들은 조작이나 심리 게임이 아닙니다. 이는 마음이 말하고 싶지만 머리가 그 말을 직접 표현할 단어나 용기를 찾지 못할 때 나오는 진정한 감정적 소통의 형태입니다. 자, 첫 번째 신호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신호, 그는 당신에 대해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지만 당신과는 말하지 않습니다. 남성이 정말로 한 챕터를 마무리했다면 그는 당신에 대해 누구에게도 심지어 농담으로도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당신을 침묵으로, 기억으로, 과거로 만듭니다. 하지만 그가 여전히 아픔을 느끼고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가 남아있다면 그는 당신을 언급하지만 직접 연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공통의 친구가 당신에게 말해줄 수도 있고 누군가가 그가 당신에 대해 물었거나 스토리나 게시물에서 당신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고 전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럼 왜 직접 메시지를 보내지 않는 거지? 그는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의 내면의 무언가가 그 단계를 밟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마치 그의 마음은 말하고 싶지만 머리가 그걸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연락하는 것은 너무 위험하고 너무 드러나는 행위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는 당신을 자신의 감정 세계에 간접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의 감정은 밖으로 나오려 하고 직접 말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털어놓는 것입니다. 남성이 당신에게 여전히 감정이 남아있다면 그는 부정하더라도 친구, 지인, 심지어 다시 만날 일이 없을 사람들에게까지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는 과거의 일, 아팠던 일, 당신이 했거나 하지 않은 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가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그가 여전히 그 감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남성의 슬픔 처리 방식 중 가장 흔한 메커니즘 중 하나입니다.
내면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것을 큰 소리로 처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가 당신을 넘어섰다고 말하더라도 여전히 그의 대화 속에 존재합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기 위해 외부의 확인이 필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에 대해 이야기함으로써 그는 단순히 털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것을 이해하려 하고 스스로도 묻지 못하는 질문에 답을 찾으려 합니다. 당신에 대한 모든 대화에서 그는 이야기를 재구성하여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이를 다시 돌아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가 아직 평화롭지 않다는 확인으로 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이미 성장하고 있다면 억지로 다가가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관찰하세요. 간접적으로 표현되는 아픔은 종종 가장 무거운 것입니다. 두 번째 신호. 그는 당신을 직접 마주하는 것을 피하지만 당신을 지켜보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무관심이 아닌 일종의 침묵이 있습니다. 이는 자기 보호, 즉 남성이 여전히 감정을 느끼고 있을 때 가까이 다가오지 않으려 하지만 동시에 바라보는 것을 멈출 수 없는 미묘한 방식입니다. 당신이 그의 삶의 일부였고 감정적 흔적을 남겼다면 이 신호를 본 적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당신과 대화하지 않고 연락하지 않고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같은 장소, 같은 공간에 있거나 당신이 그를 스쳐 지나갈 때 그의 존재를 느낍니다. 그가 당신을 보고 있다는 것을 그가 무관심한 척하더라도 느낍니다. 그는 직접적인 눈맞춤을 피하고 당신이 알아챌 수 있을 때 시선을 돌립니다. 하지만 당신이 보지 않을 때 그는 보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을 관찰하고 분석하며 말로 표현하지는 않지만 며칠 동안 그의 머릿속에 남을 세부 사항들을 받아들입니다. 당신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 행복해 보였는지, 넘어선 것처럼 보였는지, 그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다고 맹세하더라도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당신을 마주하는 것은 다시 느끼는 것을 의미하고 느끼는 것은 아픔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자존심은 그에게 의미 없다고 말할 수 있고 그의 머리는 그를 보호하려 하지만 그의 감정은 여전히 당신에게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리를 선택합니다. 벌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기 위한 장벽으로요. 이는 감정적 생존 전략입니다. 그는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시각적 접촉을 유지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그가 쌓아 올린 자기 보호 구조가 무너질 수 있음을 알기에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많은 여성들이 실수합니다. 그가 자신을 피한다고 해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종종 침묵의 아픔은 무너지지 않기 위해 거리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차분하고 도발하거나 억지로 상호작용을 강요하지 않는다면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의 내면의 감정이 더 강렬해집니다. 진정한 단절은 도발하지 않고 영향을 남깁니다.
그래서 그가 당신을 피하지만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를 쫓거나 대면하거나 경멸로 무시하지 마세요. 그냥 차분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존재하세요. 당신의 평온함 속에서 그는 여전히 놓지 못한 모든 것의 메아리를 느낍니다. 이 순간 당신의 감정적 안정은 그가 잃은 것과 여전히 되찾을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울이 됩니다. 드라마로 반응하지 않고 쫓거나 완전히 무시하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때 당신은 그의 마음이 인정하고 그의 자존심이 부정하더라도 가치를 느끼는 감정적 성숙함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신호, 그는 과장되게 더 잘 지내는 척합니다. 그가 웃는 사진을 올리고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거나 내가 나의 우선순위다 같은 동기부여 메시지를 게시합니다. 혼자지만 행복하다는 문구도 보입니다. 그는 친구들과 외출하고 더 활동적으로 보이고 예전보다 더 신경 써서 옷을 입고 당신의 스토리에 무관심하게 반응합니다. 모든 것이 그가 넘어섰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뭔가 맞지 않습니다. 그의 모든 게시물 뒤에는 강요된 에너지가 있고 미소는 진정한 감정이라기보다 조용한 외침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남성이 침묵 속에서 아픔을 느낄 때 항상 슬픔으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을 위장합니다. 그는 자신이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려 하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 특히 당신에게도 그렇게 믿게 만들려 합니다. 모든 게시물, 모든 스토리, 모든 미묘한 시각적 힌트는 그의 팔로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다면 그는 당신 없이도 얼마나 행복한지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아프기 때문이고 여전히 무언가를 느끼고 있기 때문이며 직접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가능한 한 가장 큰 소리로 보여줍니다. 그는 마치 너 없이도 내가 얼마나 잘 지내는지 봐 라고 조용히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외침은 당신이 그를 보고 그의 노력을 알아주고 그의 존재가 여전히 당신의 세상에 살아있기를 바라는 조용한 간청을 숨깁니다. 진정으로 평화를 찾은 사람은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치유된 사람은 쇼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면이 여전히 깨진 사람은 더 이상 아무것도 영향을 주지 않는 척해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섬세한 부분은 그가 악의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자신과 싸우고 있습니다. 괜찮은 척하는 것은 그가 아직 처리하지 못한 아픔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를 이해한다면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도 더 잘 지내 라는 게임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관찰하세요. 진정으로 평화로운 당신의 침묵은 어떤 필터링된 인스타그램 스토리보다 더 큰 소리로 말할 것입니다. 진정한 감정적 힘은 경쟁하거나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성이 내가 더 잘 지내라는 행동 뒤에 치유 중인 마음이 있음을 이해할 때 상처받은 자아가 아닌 연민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그는 모순되고 과민 반응하거나 명확한 이유 없이 화를 냅니다. 진정으로 평화로운 남성은 명확하고 일관되며 차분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내면에서 아픔을 느끼고 그것을 표현할 방법을 모르는 남성은 그의 감정이 가장 통제되지 않은 방식으로 새어나옵니다. 그는 당신을 차단했다가 풀고 대화했다가 후회하고 며칠 동안 무시하다가 냉담하거나 비꼬는 답장을 보냅니다. 간접적인 메시지를 게시하고 당신을 unfollow했다가 다시 팔로우합니다. 당신은 혼란스러워하며 그가 원하는 게 뭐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은 간단합니다. 그는 느끼고 싶지 않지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당신이 중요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당신의 관심을 갈망합니다. 그는 당신이 그가 괜찮다고 생각하기를 바라지만 해결되지 않은 감정은 결국 표면으로 떠오릅니다. 이는 그녀를 놓아줘 라고 말하는 이성적인 부분과 하지만 너는 여전히 그녀가 필요해 라고 속삭이는 감정적인 부분 사이의 내면적 전쟁입니다. 그리고 그 전투의 한가운데 당신은 그의 모순된 감정들이 충돌하는 전장이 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를 불안정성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는 정신적 불균형이 아니라 처리되지 않은 감정적 슬픔입니다. 그는 취약함을 느끼고 아프다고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과장되거나 비례하지 않은 모순적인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감정적 폭풍의 타겟이 됩니다. 당신이 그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그의 내면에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은 게임을 하지 마세요. 비꼬는 반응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감정적 불길에 기름을 붓지 마세요. 그냥 그가 실제로 겪고 있는 것을 해석하세요. 그는 아프지만 무너지지 않고 당신에게 말할 방법을 모릅니다. 당신이 중심을 잡고 그의 반응이 공격이 아니라 처리되지 않은 아픔의 표현임을 이해한다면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거리에서 당신의 존재를 유지하세요. 여성이 드라마에 끌려가지 않고 감정적 명료함으로 반응할 때 그녀는 그가 여전히 갈망하는 평온의 지점이 됩니다. 이 순간 당신의 침착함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이는 감정적 지혜입니다. 모든 모순 뒤에는 자신과 싸우는 남성이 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당신이 혼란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안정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그는 당신이 보도록 의도된 콘텐츠를 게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당신과 대화하지 않고 답장하지 않고 당신을 넘어섰다고 주장하며 심지어 어딘가에서는 차단했을지 모르지만 모든 곳에서 차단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는 더 많은 스토리를 올리고 최고로 멋져 보이는 사진, 당신과 함께했던 순간을 반영하는 노래, 당신만이 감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인용구를 게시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묻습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걸까? 아니면 내가 상상하는 걸까? 당신은 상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성이 당신을 위해 침묵 속에서 아픔을 느끼지만 당신과 이야기할 수 없거나 원치 않을 때 소셜미디어는 그의 감정적 배출구가 됩니다. 그는 말할 수 없는 모든 것을 거기에 보냅니다. 그리고 그는 완벽한 핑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너를 위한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도 둘 다 그것이 사실임을 압니다. 그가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면 그냥 보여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보여주고 당신은 보고 느끼고 아마도 그는 당신이 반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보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좋아요를 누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여전히 당신에게 무언가를 불러일으키고 싶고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싶고 그의 존재가 당신의 마음에 여전히 살아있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그는 자존심을 지킵니다. 기술적으로 그는 당신에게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으니까요. 이는 수동적인 감정적 춤이지만 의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충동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이거 나를 위한 거야? 라고 대면하지 마세요. 그의 효과를 확인하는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그냥 관찰하세요. 그리고 정말로 다시 연결되고 싶다면 당신이 본 것을 확인하려는 필요에서가 아니라 당신의 중심에서 하세요. 그가 여전히 자신이 더 나아 보이고 삶이 충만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면 이는 그의 내면 어딘가에서 여전히 당신의 확인, 인정, 당신의 세계에서의 그의 존재를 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는 매혹적인 감정적 역설입니다. 그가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보여주려 할수록 그의 일부가 여전히 당신의 인정을 찾고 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 그는 차단하고 차단을 풀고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납니다. 어느 날 당신이 채팅을 열어보면 사라져 있습니다. 차단당한 것입니다. 설명도 다툼도 없이. 그리고 며칠 후 아무 말 없이 차단이 풀립니다. 메시지도 변명도 없지만 이제 다시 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올린 것에 반응하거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용히 다시 보이게 됩니다. 당신은 생각합니다. 이게 뭐지? 왜 이러는 거지? 답은 행동이 아니라 그 뒤에 아픔에 있습니다. 남성이 침묵 속에서 아픔을 느끼고 차분히 관리할 수 없을 때 감정적 통제의 필요는 그를 당신과의 채널을 끊게 만듭니다. 차단은 그의 자기 보호 방식, 강하게 느끼는 방식, 경계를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의 감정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강렬함이 줄어들고 분노가 그리움으로 바뀌고 부재가 너무 현실적으로 느껴질 때 그는 돌아옵니다. 꼭 메시지로 말로가 아니라 차단을 푸는 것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너를 여기 두고 싶은지 모르지만 완전히 사라지게 하고 싶지도 않아. 이 감정적 양가성은 침묵의 고통의 가장 깊은 신호 중 하나입니다. 진정으로 치유된 사람은 매주 연결을 끊고 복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픈 사람은 놓아주거나 가까이 끌어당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드라마로 반응하지 마세요. 왜 나를 차단했어? 라고 묻지 마세요. 같은 제스처로 보복하지 마세요. 그냥 해석하세요. 그는 감정적으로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중심을 잡고 차분히 당신의 자리에서 존재하세요. 당신이 오고 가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라면 그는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의 혼란 속에서 당신은 그의 마음이 여전히 갈망하는 안정성을 나타낼 것입니다. 당신의 감정적 일관성은 그의 내면의 폭풍 속에서 등대가 됩니다. 그가 모순된 감정과 싸우는 동안 당신은 평화가 어떤 느낌인지 상기시키는 안정된 기준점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지 않더라도 당신이 가진 안정성은 그의 마음이 여전히 되찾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 그는 연락하지 않지만 누구도 당신의 자리를 대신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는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전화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가 당신을 잊었거나 이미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조용히 누구와도 연결될 수 없습니다. 선택지가 없는 것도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누구도 당신이 일으켰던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좌절하게 만듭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고 자유를 느끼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싶지만 매번 시도할 때마다 그는 비교하고 기억하고 다시 겪습니다. 그는 누군가와 데이트하지만 공허함을 느낍니다. 메시지를 받지만 같은 설렘으로 답하지 않습니다. 관심을 받지만 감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내면 깊은 곳에는 당신이 차지했던 공간이 아직 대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당신이 이를 전혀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말하지 않고 계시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냥 그것을 겪습니다. 누군가와 진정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밤, 당신과 함께했던 것의 그림자에 불과한 데이트, 진심 없이 웃는 순간들에서 그가 누구도 들이지 않고 넘어섰다고 주장하면서도 이는 당신이 여전히 그의 내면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침묵, 거리, 겉보기의 냉정함은 잊음의 신호가 아닙니다.
이는 당신이 보지 못하지만 그가 매일 겪는 내면의 투쟁의 신호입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할 수 없고, 새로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느끼고 싶지만 계속 비교하고, 마음을 열고 싶지만 여전히 당신의 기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부분은 왜 그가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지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자신도요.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당신을 위해 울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가 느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침묵 속에서 고통받는 남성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가 원해서가 아니라 다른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픔은 눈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모순, 갑작스러운 차단, 간접적인 메시지 같은 스토리, 숨기는 시선, 어떤 이별보다 무거운 부재로 나타납니다. 속지 마세요. 침묵이 잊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 당신을 놓지 못하는 가장 큰 외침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이 무시했던 것들을 이해하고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을 읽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세요. 이 채널은 단순히 사랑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지지 않은 깊은 감정의 언어를 해독하는 곳입니다. 알림벨을 켜고 이 영상을 그가 그녀를 넘어섰다고 믿지만 사실은 아직도 그녀를 느끼고 있는 누군가와 공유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남성은 당신과 대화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당신을 느끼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면 언젠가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